안녕하세요. 이천이십 케이비오 데이터 분석 칠월 이십이일의 경기, 이날의 첫 번째로 엘지와 케이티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양팀의 선발 투수는 이민호 선수와 쿠에바스 선수로 발표가 났습니다. 이민호 선수의 데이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시즌 여덟 경기 중 두 경기 구원 등판, 그리고 여섯 경기 선발 등판에서 이 승 이 패, 마흔 개 이닝 동안 스물여덟 개의 피안타, 그리고 스물아홉 개의 탈삼진, 총 여덟 개의 자책점 기록 중에 있는 이민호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올 시즌 초반에는 구원 투수로 등판을 하다가 오월 말부터 본격적으로 선발 투수로 등판하고 있는 이민호 선수죠. 오월 이십일일 삼성과의 경기에서 시즌 첫 번째로 선발 등판해서 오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무실점을 하며, 어, 시즌 첫 승리를 기록했던 이민호 선수입니다. 유월 이일 다시 삼성과의 경기에서는 일곱 개 이닝 동안 두 개의 실점으로 호투를 했지만 패전 투수가 되었던 이민호 선수였죠. 유월 십일일 에스케이와의 경기에서는 일곱 이닝 동안 단 한 개의 실점, 실점만 기록하며 승리 투수가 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좋은 피칭 내용 이어나가던 이민호 선수가 제구에서 문제점이 드러나고 결국 이 주 만에 경기에 등판하게 되었죠. 유월 이십일일, 유월 삼십일 이때 각각 두 차례 등판에서 총 열 개의 이닝 동안 세 개의 실점으로 선방했던 이민호 선수지만 이렇게 볼넷과 사사구가 상당히 많이 나오면서 어이없는 출루를 상당히 허용하면서 그대로 출루를 상대에게 헌납하였던 이민호 선수였죠. 그에 따라서 선발 로테이션을 한번 이렇게 거르고 휴식을 취하였는데요. 엔씨와의 복귀전에서 이때 실점 자체는 준수하였지만 역시나 이 볼넷과 사구를 포함해서 총 다섯 번의 출루를 허용하면서 좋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피안타율은 우타자에게 일 할 삼 푼 팔 리로 특히 좋은 모습이며 직구와 슬라이더, 커브, 스플리터도 모두 일 할 중반과 이 할 사이로 아주 좋은 모습이죠. 올 시즌 아직까지는 결과적으로는 좋은 투구 내용 이어오고 있는 이민호 선수인데요. 이 내일 이민호 선수의 제구가 경기에 핵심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고 있네요.
이어서 상대 케이티의 쿠에바스 선수의 데이터 함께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쿠에바스 선수입니다. 올 시즌 열 경기, 열 경기 선발로 등판해서 오 승 이 패, 방어율은 사 점 이팔로 예순한 개 이닝 동안 쉰일곱 개의 피안타, 마흔여덟 개의 탈삼진, 총 합쳐서 스물아홉 개의 자책점 기록 중에 있습니다. 부상 복귀 이후 다섯 경기 등판하여 다 합쳐서 사 승을 챙기고 있는 쿠에바스 선수죠. 가끔 흔들리며 이렇게 볼넷을 조금 내보이는 그런 성향이 있지만 무사사구 경기도 두 경기 있을 정도로 변화구의 릴리스 포인트만 잡히면은 네, 뭐 굉장히 좋은 내용 이어나가고 있는 쿠에바스 선수죠. 유월, 칠월, 유월, 칠월 등판에서 피홈런도 이때 키움을 상대로 단 한 개만 기록했을 정도로 상당히 피장타율도 낮은 쿠에바스 선수죠. 쿠에바스 선수는 슬라이더와 커브가 특히 핵심적일 것으로 보이네요. 투구 구사율이 다섯 개 구종 중에서 굉장히 골고루 던지는 축에 속하는 쿠에바스 선수이기에 이 슬라이더와 커브의 구사율이 거의 비율 자체가 삼십육 퍼센트에 이르는 것을 고려하면 타자들이 어려운 승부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이민호 선수는 과정은 좋지 못하였지만 두산, kt, nc의 타선을 상대로 이 실점 미만의 피칭을 하면서 공에 대한 위력 자체는 어느 정도 검증이 된 것으로 보여지죠. 이번에 케이티를 다시 상대하게 되었는데 케이티의 경우에는 로하스 선수와 그리고 황재균 선수가 최근 페이스가 좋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두 번째 보는 이민호, 상, 이민호 선수를 상대로 어느 정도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죠. lg 또한 쿠에바스 선수를 이때 오월 이십사일 날 상대한 기록이 있죠. 이때 일곱 개 이닝 동안 네 개의 득점에 성공하였기 때문에 최근 양 팀끼리의 타격감을 생각을 하면 선발 투수들이 퀄리티 스타트를 하는 것이 조금은 어렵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드는 경기입니다. 결국 이닝을 길게 끌고 가주는 선수가 유리할 것으로 보이죠. 그렇게 본다면 결국 이렇게 볼넷이 많이 나오는 이민호 선수가 더 투구수 관리가 힘들 것이고 불펜 가동을 더 빨리 하게 만들 것으로 보아 불펜의 부담을 더 줄 것으로 보이는 엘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 엘지의 어, 김현수, 라모스, 오지환 선수와 그리고 케이티의 로하스, 황재균 등의 날카로운 타격감과 선발의 역할 정도를 고려한다면 아무래도 케이티가 경기 중후반에 이렇게 득점이 많이 일어나면서 다득점 양상의 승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그러한 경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같은 이십이일에 삼성과 nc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팀의 선발 투수는 원태인 선수와 루친스키 선수로 발표가 났죠. 먼저 상대는 원태인 선수입니다. 원태인 선수는 시즌 열두 경기 등판 중 총 열한 경기 선발로 나와서 오 승 이 패, 방어율은 삼 점 일이 기록 중에 있으며 육십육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예순여섯 개의 피안타, 마흔 개의 탈삼진, 총 스물세 개의 자책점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태인 선수는 직전 최근 세 경기에서 단 한 개의 승리만 기록하고 있으며 선발 투수로서의 역할은 다해준 모습이지만 직전 키움전에서는 이 볼넷 네 개를 포함해서 이 육 회를 마무리하지 못하고 세 개의 자책점으로 내려간 모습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좌우타자 피안타율은 각각 이 할 중반대로 준수하게 형성되어 있으며 원태인 선수의 주무기는 이 이십일 점 일 퍼센트의 구사율을 차지하면서 이 할 초반대의 피안타를 보여주고 있는 체인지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원태인 선수는 유월에도 키움과 기아를 상대로 이때 볼넷이 많은 경기를 가져갔었습니다. 이렇게 볼넷이, 어, 많아지면 강타선 앞에서 조금 어렵게 승부를 하려는 경향이 있는 만큼 내일 nc의 방망이를 상대로도 의외로 어렵게 접근을 하려다 결국 이렇게 볼넷을 내주는 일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핵심적인 체인지업의 제구와 직구의 좌우 코너웍이 아주 중요할 것으로 보여주는 내일의 경기입니다. 상대는 루친스키 선수입니다. 루친스키 선수. 올 시즌 열세 경기 선발로 등판해서 구 승 일 패, 방어율은 이 점 영오 기록 중에 있으며 팔십삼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예순여섯 개의 피안타, 일흔세 개의 탈삼진, 총 열아홉 개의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전반적으로 좋은 활약 보여주고 있는 루친스키 선수죠. 시즌 세 번째 등판부터 지금까지 열한 경기 연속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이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유월 들어서 제구에 대해서 불안한 모습을 살짝 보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볼넷이 이때보다 현저히 많아진 것은 조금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죠.
어, 칠월 사일 이때 기아와의 경기에서 칠월 사일날 기아와의 경기에서 여섯 개의 이닝 동안 단 한 개의 실점, 이렇게 한 개의 실점, 볼넷이 두 개. 칠월 십일 이때 어, 엘지와의 경기에서는 여섯 개 이닝 동안 역시나 한 개의 실점, 하지만 볼넷은 세 개를 기록했습니다. 이전에도 유월에는 무사사구 경기는 단 한 경기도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출루를 허무하게 허용하는 것만 조심한다면 좋은 피칭 이어갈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이는 루친스키 선수입니다. 피안타율은 좌타자에게 이 할 이 푼 일 리, 그리고 우타자에게는 이 할 일, 이 할 일 푼으로 어, 약점 없이 균일하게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루친스키 선수의 이 스플리터를 제외를 한다면 모든 구종이 피안타를 보셔도 이 할 초반에서 일 할 중반 사이로 피안타율에 걸맞게 대부분의 구종이 원하는 대로 활용되고 있는 좋은 모습입니다. 올 시즌 첫 경기를 삼성을 상대를 해서 무실점 피칭을 하였고 오월 마지막 경기에서도 삼성 상대로 일곱 이닝 동안 단 두 개 자책점으로 준수한 피칭 보여주었던 루친스키 선수죠. 따라서 내일도 삼성을 상대로 에이스다운 모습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결국 선발에서는 루친스키 선수가 압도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오월에 단 한 번 여덟 이닝 피칭 이후에 최대 일곱 개 이닝을 맡아주고 있는 루친스키 선수죠. 결국 이렇게 볼넷이 늘어난다는 것은 변화구로 타자를 유도하려는 피칭을 하다 보니까 투구수는 그에 맞게 늘어나게 되고 피안타율이 높지 않다 보니 일곱 이닝까지는 끌고 가지는 루친스키 선수의 피칭 스타일이라고 보입니다. 결국 일곱 이닝 이후에는 불펜이 삼성의 타선을 막아줘야 하는데 엔씨의 불펜은 일 차전에서는 나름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최근 흐름이 아쉬운 부분은 분명 존재하죠. 배재환 선수는 좋은 구위를 놔두고 이 볼넷이 지금 너무 많으며 박진우 선수는 피안타율 자체가 지금 상당하게 형성되어 있죠. 결국 원종현, 임정호가 조금 더 좋은 모습 보여줘야 하는 엔씨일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반면 삼성은 불펜진은 탄탄합니다. 원태인 선수가 경기를 크게 터뜨려버리지만 않는다면 추격조 라인마저도 타팀의 승리조 수준의 기량을, 기량을 보여주는 탄탄한 불펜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선발이 내려간 이후에도 많은 득점이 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죠. 결국 원태인 선수의 세 개에서 네 개 실점 정도의 루친스키 선수가 퀄리티 스타트 이상을 해준다면 아슬아슬한 수준의 저득점 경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 그러한 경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같은 날에 기아와 한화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팀의 선발 투수는 양현종 선수와 김민우 선수로 발표가 났죠. 먼저 양현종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열세 경기 선발로 등판해서 오 승 오 패, 방어율은 육 점 삼일 기록 중에 있으며 예순일곱 개 이닝 동안 여든 개의 피안타 그리고 쉰한 개의 탈삼진 총 마흔일곱 개의 자책점 기록하고 있네요. 양현종 선수는 최근 커리어 사상 최악투를 반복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데요. 안타깝게도 최근 다섯 경기 동안 총 세 개의 패배를 기록하고 있으며 양현종 선수가 등판하는 날에는 이상하게도 기아의 타선이 침묵하면서 득점 지원을 못해주는 모습 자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양현종 선수의 이 최근 페이스조차도 좋지 못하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현재 양현종 선수의 문제는 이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에 있다고 보여집니다. 분명 슬라이더는 노림수에 걸려진다고 보여지는 반면에 체인지업은 공이 완전히 떨어지지 않으면서 타자들에게 맞아나가고 있죠. 이 좌우 타자 피안타율을 보시다시피 이렇게 피안타율이 그렇게 높게 형성되는 것은 아니었던 양현종 선수가 최근 들어서 피안타율이 이 할 후반대를 넘어 삼 할까지도 치솟고 있으면서 어, 부정적인 면모가 여러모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히 좌타자에게는 삼 할 사 푼 삼 리로 많이 치솟은 모습이죠. 최근 경기를 타격감이 좋은 팀들을 상대로 펼쳤기에 실점이 많았다 한다면 내일은 최악의 타격감 보여주고 있는 한화야말로 반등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이네요. 이어서 한화의 김민우 선수의 데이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우 선수는 올 시즌 열두 경기 중에서 열한 경기를 선발로 등판해서 이 승 육 패, 방어율은 사 점 오오 기록하고 있으며 육십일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예순 개의 피안타 그리고 쉰여덟 개의 탈삼진 총 서른한 개의 자책점 기록하고 있죠. 이때 직전 경기 케이티와의 경기에서 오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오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여섯 개의 피안타 그리고 총 네 개의 실점으로 패전 투수가 되었었던 김민우 선수입니다. 실제 좌우타자 피안타율을 보시면 우타자에게는 이 할 구 리로 아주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좌타자에게 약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김민우 선수가 내일은 기아의 중심 타선인 좌타 라인업을 상대로 얼마나 호투를 해줄 수 있을지가 핵심적인 요소로 그렇게 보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칠월 두산과 에스케이를 상대로 아무래도 좋은 투구를 보여주었던 김민우 선수는 이 슬라이더, 커브, 스플리터 이 세 개의 변화구를 핵심적으로 활용하면서 타자를 솎아내는 유형의 그러한 투수이기 때문입니다. 터커 선수와 나지완 선수가 떨어지는 공에 대해서 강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내일 분명 이런 두 타자를 조심해야 하는 김민우 선수입니다. 이 경기의 경우 승패는 아무래도 양현종 선수의 손에 달려있는 듯 보이죠. 양현종 선수 입장에서도 최근 타격감이 너무 안 좋은 한화를 상대로 반등의 기회를 가지겠지만, 반대로 또 최근 흐름이 너무 안 좋은 양현종 선수를 상대로 한화 타자들이 반등의 기회를 가질 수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결국 기량 회복이 한 사람의 몫이냐 아니면 이 타선 전체 아홉 명의 몫이냐에서 그 난이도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양현종 선수가 조기 강판이 되더라도 한화의, 어, 한화의 타선은 좀처럼 투수들을 공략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이며, 뭐 김민우 선수가 호투를 해주어도 긴, 인, 긴 이닝을 책임져주지 못하다 보니까 육 회에서 구 회까지 한화의 불펜이 기아의 타선을 막아내줄 수 있을지가 의문이 들죠. 따라서 불안한 경기가 되겠지만 그래도 양현종 선수를 믿기보단 기아의 타선과 한화의 부진한 타선을 기반으로 해서 타선에 기반하여 기아의 승리로 접근하는 것이 조금 더 좋아 보이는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